안녕하세요. 저는 박사마을 사무장 구본근이라고 합니다. 지금 여기에 이제 올해 메리골드를 이제 심으려고 지금 이제 이웃집 트랙터를 가지고 지금 고랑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그 고랑 폭을 조금 이제 넓게 한 것은 여기 이제 이 비닐 멀칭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. 여기 저희들이 이제 이 밭은 이제 임대를 해서 지금 농사를 짓는데요. 이 밭 임대료가 이제 올해는 이제 60만 원, 내년에는 뭐 한 좀 농사를 지어보고 한 10만 원 정도 올려주는 걸로 그렇게 이제 주인하고 계약을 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저기 앞에 보이다시피 집이 아주 예쁘게 지금 잘 꾸며져 있거든요. 주변의 경관도 아주 좋고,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제 메리골드 농사를 지으면 여기 이제 춘천 시내 주민들뿐만 아니라 이제 서울에서도 이쪽에 이제 뭐 애니메이션 박물관이라든가 아니면 춘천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이곳에 들러서 좀 힐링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메리골드 꽃을 좀 많이 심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낮에는 여기 이제 박사마을 사무장으로 일을 해서 제가 이제 낮에 제대로 뭐 일을 할 시간이 충분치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아침 출근하기 전에 하고 이제 퇴근해서 일을 하고 또 주말 토요일 날 또 일을 해야 되는데요. 제가 농사를 이제 올해 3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농사가 참 쉽지 않더라고요, 보니까. 제일 힘든 거는 이제 그 잡초를 제거하는 거예요. 저도 이제 친환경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잡초를 해보니까 도저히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비닐 멀칭을 하지 않고서는 잡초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올해는 할 수 없이 이제 비닐 멀칭을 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 이제 예쁜 꽃밭이 조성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지금 뭐 기대를 많이 하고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 여기 혹시 춘천 오시면 여기 한번 메리골드 꽃밭 꼭 한번 구경하러 오십시오. 여기가 춘천 서면 방동리 113번지입니다. 지금까지 저는 구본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